아, 환상동화 끝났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마지막까지 참 이 공연, 뭐 모든 공연이 그렇지만 긴장을 놓을 수가 없네요. 이 공연 대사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몸도 많이 쓰고 또 해가지고 또, 또 막공이라고 오버하다가 다치지 않게 또 계속 공연 전에 그 생각만 한 것 같아요. 아, 막공이라고 오버하지 말고 다치지 말자 <laughs> 이 생각만 하고 했는데, 아, 진짜 이게 십삼 년도에 올라오고 다시 올라왔죠. 사실 그래서 되게 고, 걱정, 모두 다 걱정 많이 했던 게 아무래도 만들어진 지 조금 된 작품이라 조금 관객분들한테 전달될 때 조금 그 감성적으로 다가가는 게 좀 올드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사실 되게 배우들이랑 스태프분들, 연출, 크리에이티브 팀 모두 다 되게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연습하다 보니까 그 맛이, 그 멋이, 그 맛이, 그 멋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저희도 감정 잡기가 사실은 처음에 되게 어려웠거든요. 저희가 광대와 그리고 지배인과 점원과 그리고 중간에 극중극으로 들어가서 동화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 캐릭터의 감정을 어떻게 따라가야 될지도 처음에 리딩, 리딩하고 일어서서 대본을 놓고 다 외웠을 때까지도 감정을 막 사, 모두가 잘 이해하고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런을 몇 번 돌고 이 광대들 캐릭터들 서로 각 광대들도 그렇고 한스 마리도 그렇고 감정을 조금씩 잡아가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이제 연습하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만들어 나가는 게 뭔가 되게 하나하나 알아나가는 재미. 그래서 이거를 이제 관객분들한테 보여줬을 때 어, 어떻게 우리가 찾은 게 잘 전달이 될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전달을 되게 많이 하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십삼 년도에 올라갔을 때보다 극장 사이즈도 많이 커졌고, 그리고 배우들한테 데미지도 굉장히 많이 가는 공연이고, 이 공연보다 항상 매 공연 그런데 이 공연보다 힘든 거 이제 더 이상 뭐 안 할 것 같긴 한데 또 언젠간 만나겠죠? 또 딴 공연 가면 또 딴 공연에서 힘들다고 제가 징징댈 텐데, 아무튼 그래서 그 힘든 만큼 되게 열심히 열심히 정말 노력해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끝날 때 초반에는 그렇게 막 슬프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광대가, 전쟁 광대가 끝나갈 때 춥죠, 그죠? 네. 저, 전쟁 광대가 끝나갈 때 춥, 아니, 춥다가 아니라 슬프다. <laughs> 아, 예. 슬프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 넘어가면서 제가 마리한테 해 말하고 있는 이게 되게 고통을 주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게 마냥 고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은 오히려 이게 없으면은 그들의 삶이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라고 전쟁 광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처음에는 약간의 장난으로 시작했다면 뒤에 갈수록, 뒤에 갈수록 제, 제가 생각하는 최선을 마리아, 한스와 마리한테 얘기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점점. 그러다 보니까 마리가 마지막에 한스랑 재회하게 됐을 때는 실제로 아, 저러면 안 되는데 너무 슬프다. 근데 그들이 좋다면 좋아. 약간 이렇게 끝나게 되더라고요. 점점 공연이. 그래서 점점 한스와 마리한테 이입하려고 또 노력도 하고 마지막에는 완전히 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만들어낸 캐릭터를 사랑할 할 수 있게 좀 되, 되고 끝낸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새로운 도전이 도전이었고 처음에 사실 이제 그 전쟁광대 한다고 했을 때 제가 했던 캐릭터들이 다 너무 들쭉날쭉해서 캐릭터 성격들이, 그래서 또 사람, 그 사람들이, 관객분들이, 팬분들이 아니면 제 주변 동료분들이, 아, 오히려 주변 동료분들은 걱정 안 했어요. 제 원래 성격을 좀 <laughs> 알아가지고 야 그래 그 너 또 사랑광대 그런 거 하지 말고 전쟁광대 해. 너, 너가 너가 차라리 그게 잘. 근데 아 뭐 제가 폭력적이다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정말 재밌게 했어요. 이 전쟁광대라는 캐릭터도 너무 사랑하게 돼서 끝난 것 같고 그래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목을 좀 아낄 수 있다라는 생각도 <laughs> 살짝 들어요. 근데 공연 때 진짜 현욱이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모든 배우, 배우들, 특히 광대하는 형들 전부 다 거의 다 목이 제 상태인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분장실 들어가면 거의 이비인후과예요. 다 네뷸라이저 하고 있고 그 막 뭐 할 수 있는 거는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 공연을 그래도 끝까지 무사히 큰 문제 없이, 그리고 지금 이, 이 시국에 코로나가 팽배한 이 시국에 무사히 끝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것 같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무대에서 제가 이렇게 연기할 수 있는 거는 관객분들이 와주셔서 관객분들이 이 공연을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가 공연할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해요. <laughs> 아니, 원래 오늘은 막 개인을 하고 싶었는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접촉하는 게 좀 약간 예민한 시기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서서 질문을 <laughs> 아, 아, 하지 말까요? 아, 아, 지, 지, <laughs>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네, 오늘 네, 환상동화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전쟁 광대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네, 아 뭐 아쉽네요. 아무튼 <laughs> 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연 여기까지.